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4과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단원을 공부하도록 해볼게요. 다 같이 이 단원에서의 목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 어리석은 사람. 이 단원에서 내 목표는 어리석음을 경계하는 선인들의 지혜를 마음에 새겨 건전한 가치관을 기르기, 한자 성어의 속뜻과 유래를 이해하여 맥락에 맞게 활용하기, 일상에서 쓰이는 한자 성어의 뜻을 이해하여 맥락에 맞게 활용하기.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라는 말이 있다. 어떤 일을 두루 보지 못하고 한 측면만 보아서 융통성 없이 미련하다는 말이다. 우리 선조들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로 삼았다.
자, 오늘은 어리석은 사람과 관련된 한자성어를 공부하는데요. 다음 새로 나온 한자들이 교과서 하단에 꽤 많은 한자들이 실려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같이 학교에 등교하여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먼저 책 교과서 33쪽 상단 그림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지요. 생각 틔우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 그럼 아침에 4개, 저녁에 3개. 자, 어떤 한자 성어가 연상이 되어야 되는데요. 여러분은 조삼모사라는 한자 성어를 알게 기억이 나실 겁니다. 간사한 깨로 남을 현혹시키다. 문제가 나와 있죠. 위 상황을 보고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 자, 거기다 여러분은 조삼모사라고 써 놓으시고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란 뜻으로 간사한 깨로 남을 속임 이렇게 메모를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어리석은 사람과 관련된 한자성어 다음 페이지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나오는 한자성어가 수주대토라고 읽습니다. 지킬 수, 그루터기 주, 그러면 수주, 그루터기를 지켜. 대토, 기다릴 대, 토끼토, 토끼를 기다리다. 그루터기를 지켜 토끼를 기다리다. 해석 순서는 2, 1, 4, 3의 해석 순서를 지니겠습니다. 겉뜻은 그루터기를 기다려 지켜 토끼를 기다리다. 속뜻, 고지식하게 어떤 한 가지 일에만 얽매여 발전하지 못하는 어리석음 혹은 그러한 사람을 뜻합니다. 이 이야기는 한비자라는 책에 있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우리 본문에 나와 있으니까요. 선생님 읽어볼게요. 읽고 해석을 해볼 테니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전중유주한데, 그 앞부분은 송인의 유경전자러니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송나라 사람 중에 밭을 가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다음이 우리 교과서에 나오죠. 전중유주한데, 밭 가운데 구루터기가 있었는데, 구루터기는 나무를 베고 나온 밑둥을 말합니다. 토주촉주하여, 토끼 토, 달아날 주, 토끼가 달아나다, 달려가다가 부딪힐 촉, 그루터기 주, 그루터기에 부딪혀서 절경이사라. 절, 꺾일 절자에 목 경자입니다. 목이 꺾여서, 그 말은 목이 부러져서 이, 그래서 사, 죽었다. 자, 우리 같으면 그냥 횡재를 한 거죠. 가만히 있는 토끼가 와서 죽었으니까. 그런데 이 농부의 행동을 봅시다. 인석기뢰 이수주하여. 자, 농부로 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까? 농부가 그로 인하여 그 쟁기를 놓고, 쟁기를 놓아두고 수주, 그루터기를 지키면서 기부득토라. 기자는 바라다, 부는 다시라는 뜻입니다. 다시 득토, 토끼 얻기를 바라였으나, 토끼 얻기를 바라였으나, 그 다음 문장, 우리 책엔 여기까지 있죠. 다시 토끼 얻기를 바라였으나, 그 다음 문장은 토끼는 얻지 못하고 그 자신은 송나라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되더라. 여기서 파생된 한자성어가 수주대토, 그루터기를 지켜 토끼를 기다리다. 한 가지 일에만 얽매여 다른 생각, 융통성을 발휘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이란 뜻이 되었습니다. 이와 비슷한 한자성어가 또 나오는데요. 그 밑에 이제 한자성어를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조장. 조, 도울 조자에 장자는 여기선 자라다라는 뜻입니다. 성장하다, 자라다. 조장하게 되면 뒤에서 앞으로 이 일 해석 순서는 자라는 것을 도와주다. 바람직하지 않는 일을 더 심해지도록 부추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을 더 심해지도록 부추긴다. 예를 들면 폭력을 조장하다, 과소비를 조장하다, 학벌주의를 조장하다, 황금 만능주의를 조장하다. 이런 안 좋은 일이 더 심해지도록 부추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 한자성어는 맹자라는 책에 나오는데요. 우리 책의 36쪽에 하나 보고 넘어가죠. 거기 첫 번째 그림 잘 보면 송나라의 성격 급한 농부가 곡식을 빨리 자라게 하려고 곡식을 억지로 끌어당겨 놓은 바람에 곡식이 모두 말라 죽었다. 안 좋은 일을 부추기다, 조장, 여기서 나온 한자성어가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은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하지요. 맹자라는 책에 나오는데요. 그 다음 한자성어 화, 사, 첨, 족. 화는 그림 화자, 여기서는 동사로 그리다라는 뜻입니다. 사는 뱀사자, 독사 할 때 살모사 할 때 뱀사자입니다. 화사, 뱀을 그리다. 첨, 더할 첨자, 발족자, 그리고 발을 더하다. 뱀은 발이 없는데 뱀을 그리고 나서 발을 더했으니까 속뜻이 이렇게 됩니다. 하지 않아도 될 일을, 쓸데없는 일을 해가지고 도리어 잘못되게 하다. 이 이야기도 전국책이라는 책에 나오는데요. 우리 책에 나온 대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초나라에서 뱀을 그리는 시합을 하던 사람이 뱀을 일찍 그리고도 발을 더해, 발을 그렸다 이 말이야. 발을 더해 그리는 바람에 시합에서 졌다. 여기서 파생된 한자성어가 화사첨족, 화사첨족. 이걸 줄여서 우리는 뱀사자, 발족자, 사족, 사족을 달다, 하지 않아도 될 일, 군더더기, 군일이란 뜻입니다. 다시 우리 교과서로 오죠. 화사첨족 나와 있네요. 뱀을 그리고 발을 더함, 쓸데없는 일을 하여 도리어 잘못되게 함. 자, 마지막 두 개를 더 보겠습니다. 각주구검. 자, 각자는 새길 각자, 주는 배주자. 각주니까 배에 새겨, 구검, 구할구, 칼검, 칼을 구하다. 이것도 전국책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배에 새겨 칼을 구하다. 자, 속뜻, 융통성 없이 현실에 맞지 않는 낡은 생각을 고집하는 어리석음 혹은 그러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우리 책에 나와 있는 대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초나라 사람이 배에서 강에 칼을 빠뜨리고는 그 위치를 배전에 표시하여 나중에 그곳에서 칼을 찾으려 하였다. 배는 이미 지나가 버렸는데 그 다음에 칼을 구하려고 하는 행동은 어리석은 행동이죠. 자, 여기서 파생된 한자성어가 각주구검입니다. 우리 책의 마지막 한자성어 우공이산. 자, 해석 순서는 1, 2, 4, 3이 되겠습니다. 각주구검은 2, 1, 2, 1, 4, 3. 우공이산은 1, 2, 4, 3. 해석 순서가 다르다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우공이 산을 옮기다. 자, 우공은 한자대로 하면 어리석은 사람이란 뜻입니다.
우공이산, 어리석은 사람이 산을 옮기다. 어떤 일이든 끊임없이 노력하면 반드시 이룰 수 있다. 부단한 노력을 의미하는 한자성어입니다. 이 우공이산 한자성어는 어떻게 나왔는지 우리 교과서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교과서 36쪽 하단 중간쯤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다 같이 한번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실천, 열매 맺기. 실천, 열매 맺기. 성어를 활용하여 글쓰기. 융통성 없이 미련한 사람을 우리는 우직하다고 표현하기도 한다. 우직하다는 것은 한편으로 끈기 있게 노력하며 쉽게 단념하지 않는다는 의미로도 해석된다. 성어 중에도 미련과 끈기라는 복합적인 의미를 가진 것이 있는데 바로 우공이산이다. 우공이산은 우공이라는 노인의 이야기에서 유래하였다. 우공은 집 앞을 가로막은 산 때문에 집을 드나드는데 큰 불편을 겪었다. 그러던 중 가족들과 상의하여 산을 옮기기로 하고 산의 흙을 파내어 다른 곳으로 옮기기 시작하였다. 대대로 산을 옮기는 일에 매진하고 있다는 그들의 소식을 들은 하느님은 그 정성과 노력에 감동하여 산을 대신 옮겨주었다고 한다.
자, 여기에서 우공이산이라는 한자성어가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 속뜻은 부단히 노력하여 뜻을 이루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끈기를 이야기할 때 우공이산이라는 단어를 생각하십시오. 그 다음 이어서 한번 볼까요?
우공은 미련하지만 끈기 있는 노력으로 목적을 이루었다. 여기에서 우리는 미련함이 꼭 경계해야만 할 것이 아니라 때로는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힘으로도 작용한다는 점을 배울 수 있다. 미련하더라도 자기의 신조를 가지고 스스로 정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철저히 노력한다면 만경창파를 없애는 일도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미련과 끈기의 사이에 선 성어로서 우공이산은
자, 끊임없는 노력을 칭찬하는 경우에 많이 활용됩니다. 다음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성어를 활용하여 글쓰기 해가지고 우공이산을 활용한 간단한 뉴스 기사를 작성해보자. 자, 예를 한번 볼까요? 재난예방대책 우공이산의 마음으로. 올해부터 지역별로 재난예방대책을 갖추고 있다. 각 지자체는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 예방을 위해 삐리리의 마음으로 노력 중이다. 만약 시험에 빈칸에 알맞은 성어는 하게 되면 우공이산을 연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37쪽 붓수로 보는 한자, 산산자가 나왔죠. 이 산이 들어간 산산자 모르는 친구들 없겠죠. 매산이라고도 하고 산산이라고도 하는데 뾰족하게 솟은 봉우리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이 산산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부수가 산산이다. 그리고 산과 언덕이나 산, 지형과 관련이 깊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고개령, 무너질 붕, 높을 숭, 큰 산악, 언덕안, 바위암. 시험에 다음 한자들의 공통점은 이런 문제가 나오면 부수가 매산이다 라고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재주, 뛰어난 재주를 뜻하는 한자성어. 여러분 이 수업을 듣는 모든 학생들이 이러한 한자성어와 관련된 인물이시길 바랍니다. 압권. 옛날에는 1등 장원의 답안지가 맨 위에 놓여서 다른 답안지를 누르고 있는 형국이다 하여 누를 압자, 문서 권자를 써서 압권하면 여러 가운데 뛰어나다. 발군, 뽑을 발자, 무리군자, 물이 여러 데서 그 재주와 실력을 뽑을 만하다. 백미, 흰 눈썹이란 뜻으로 촉에 마량이란 사람의 눈썹이 하얗는데 이 마량은 다섯 형제 가운데 재주와 실력이 뛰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백미 하게 되면 뛰어난 사람. 파천황, 옛날 형주라는 곳은 아주 인재가 안 나기로 소문난 곳이었는데 그러한 인재가 안 나는 곳을 하늘도 버린 곳이다 하여 천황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비라는 인물이 과거 시험에 처음으로 합격했다 하여 그러한 천황을 깨트렸다. 파천황, 어떤 일을 맨 처음으로 해내다 라는 뜻을 가졌고 또는 재주나 실력이 있는 사람이란 뜻도 쓰입니다. 군계일학 많이 쓰이죠. 여러 마리 닭 중에 한 마리의 학. 개세지재, 세상을 뒤엎을 만한 재주. 옛날 황후라는 장수의 재주와 실력이 뛰어났다는 데서 유래했는데요. 이 한자 성어들의 모든 공통점은 뛰어난 재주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뛰어난 재주를 가진 사람으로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제시된 성어의 속뜻을 조사한 후 그중 하나를 활용하여 친구의 장점을 칭찬하는 글을 써보자. 자, 이 친구는 민석이에게 압권이었어. 기타 연주를 압권이란 표현으로 썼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친구나 동생 또는 가족 중에 누구를 이 단어를 넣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38쪽 형성평가 문제 네 문제가 나와 있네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기역 니은에 들어갈 어휘로 알맞게 짝지어진 것. 이번 전시회의 무엇은 단연 김화백의 작품이다. 이번 전시에서의 압권은, 자, 압권이 들어가면 좋겠고, 그래, 내가 보기에도 그 작품은 군더더기 때문에 오히려 무엇이 많아 보이던 걸. 군더더기, 군더더기, 뱀의 발, 사족. 답은 압권, 사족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사족이 없다면 화사, 첨족을 찾으면 된다 그랬죠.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가 아주 좋네요. 신문기사 괄호 안에 공통으로 어울리는 성어. 자, 선생님이 좀 이따 문제에도 하나 내놨는데요. 주민 갈등 조장하는 입주자 대표회의, 청소년에게 성형 조장하는 광고 전면 금지, 지나친 학벌주의 누가 조장했나. 뭐 이 밖에도 안 좋은 것을 더 안 좋게 부추기다, 벼가 자라는 것을 돕다, 조장, 도울조 자랄 장. 세 번째 문제. 다음 상황을 보고 얻을 수 있는 교훈. 지쳐 쓰러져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자, 달이 있고 밤낮으로 열심히 연습을 했네요. 그래서 1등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어리석은 사람도 산을 옮길 수 있다. 부단한 노력을 뜻하는 한자성어니까 우공이산, 우공이산 4번의 답이 있습니다. 21번. 다음 문장에서 유래한 성어의 속뜻. 자, 한번 읽어볼게요. 밭 가운데 그루터기가 있어 토끼가 달아나다 그루터기에 부딪혀 목이 부러져서 죽었다. 인하여 농부는 그 쟁기를 놓아두고 그루터기를 지켜 다시 토끼 얻기를 바라더라. 자, 어떤 한자성어 연상돼야 되죠? 수주, 대토를 연상하면 됩니다. 그럼 답은 5번이라는 걸 그냥 알 수가 있습니다. 고지식하게 한 가지 일에만 얽매여 발전하지 못하는 어리석음. 그럼 나머지를 한번 봐볼까요? 쓸데없는 일을 하여 도리어 잘못되게 하다. 하지 않아도 될 일이니까 사족, 화사, 첨족 한번 써놓으세요. 2번 남보다 특별히 뛰어난 재주나 그런 사람이나 그런 재주, 6개 한자성어가 있었죠. 발군, 또 백미, 군계일학, 또 뭐가 있습니까? 압권, 파천황, 개세지세 다 똑같습니다. 바람직하지 않는 일을 더 심해지도록 부추기다. 사교육을 조장하다. 과소비를 조장하다. 조장. 어떤 일이든 끊임없이 노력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산을 옮긴 사람, 우공이산. 자, 모두 맞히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